천구백구십칠 년에 홍콩에서 만들어진 송가 황조라는 제목의 영화를 소개하겠습니다. 중문과 학생으로서 중국 근세사를 공부하면서 송씨 세자매나 손문, 장개석 등은 우리가 익히 아는 내용이나 학생의 입장에서 이 영화는 회화 공부에 다소나마 도움이 되었습니다. 영화 시작하기 전 자막에 이거 아이첸, 이거 아이첸, 이거 아이구어. 애령은 돈을 사랑했고 미령은 권력을 사랑했고 경령은 나라를 사랑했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첫머리의 화면은 천구백팔십일 년 임종을 앞둔 송경령이 여든여덟 살의 나이로 베이징의 집에서 누워 사람을 시켜 미령에게 전보를 보냅니다. 경령은 누워서 동생 미령이 언제 오느냐고 물어봅니다. 같은 시각 미령은 미국에서 휠체어에 앉아 경령을 만나는 문제로 고민을 하지만 결국은 미령은 오질 않습니다. 혁명의 일선에서 활동하던 손문과 목사이면서 출판업을 하던 송가수가 집에서 연결된 공장에서 함께 일을 끝내고 송가수 아이들 삼남매와 대화를 나누던 중에 손문을 잡으러 경찰이 갑자기 들이닥치는데 삼남매는 이 광경을 지켜봅니다. 손문은 창문을 통해 도망가면서 구두 한 짝을 떨어뜨리는데 이 광경을 옆에서 보고 있던 애령이 구두를 들어가는 윤전기에 넣어서 위기를 모면하게 해주는 장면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엄마 예계진은 어린 딸들에게 피아노를 가르치고 송가수는 영어를 가르치고 또 영어 노래를 불러주는 것으로 조기 교육을 시키는 것이 화면에 들어옵니다. 마흔 살이 된 송가수는 열다섯 살, 열세 살, 여덟 살의 세 자매를 미국으로 유학을 보내는데 배가 떠나기 직전 부인 예계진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린 딸들을 멀리 유학 보내게 되니 걱정이 많다고. 남편 송가수가 말합니다. 우리 애들은 똑똑하고 총명해서 신여성으로 나라의 보탬이 될 것이라고 말하면서 그러기에 반드시 좋은 교육을 시켜야 된다고. 아이들이 배에 오르기 직전 아빠에게 노래를 불러달라고 하자 아빠 송가수는 아이들에게 영어로 송별 노래를 불러줍니다. 옆에 있던 부인이 송가수의 어깨에 기대어 애령 세자매가 배에 오르는 것을 보면서 눈물을 흘립니다. 천구백십일 년에 손문은 중화민국 성립을 선언하고 그 자리에는 송가수가 있었습니다.
다음 화면은 송가수가 교회에서 청나라식으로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교인들의 머리를 손수 잘라주고 머리를 자른 사람들은 국수를 대접합니다. 본인은 이미 현대화된 머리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상해로 추정되는 도시에서 큰딸 애령이 산서 출신의 부호인 공상희와 결혼식이 열리고 신랑 신부와 하객들이 모두 흰옷을 입고 서양식으로 춤을 추는 모습이 화면에 비춰짐으로써 재벌가와 명망 있는 집안의 성대한 결혼식이 그려집니다. 공상희는 집안에서 데리고 일하는 사람만 오백 명 가까이 되는 엄청난 부자라는 것을 나레이션을 통해서 설명해 줍니다. 신해혁명 이후에 실각한 손문이 일본에 망명하여 살고 있고 미국 유학을 끝내고 갓 돌아온 송경령이 언니의 뒤를 이어서 손문의 비서로 일하기 위해 일본으로 손문을 찾아갑니다. 이상적인 중국을 건설하기 위해 혁명가의 길을 걷던 손문을 옆에서 보조하면서 손문의 투철한 혁명정신을 존경하고 흠모하던 송경령은 혁명사상을 배우게 됩니다. 동지들과 토론을 하고 회의를 하고 기도를 하는 모습이나 새로운 조국을 건설하기 위해 타국에서 노심초사 피눈물 나는 노력을 하고 있는 손문을 보면서 송경령은 그를 사랑하게 됩니다. 잠시 상해로 돌아온 송경령은 혁명가의 길을 걷는 손문을 사랑한다고 아버지에게 말하지만 혁명과 가정은 전혀 다르다고 말하면서 친구이며 동지인 손문과의 애정행각은 절대 용납할 수 없다고 격렬한 반대를 하게 됩니다. 어머니도 손문이 처자식이 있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라며 반대 의사를 표명하지만 아버지처럼 반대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송경령은 내일이라도 일본으로 가겠다고 말하면서 뜻을 굽히지 않자 아버지는 딸을 이 층에 가두게 됩니다. 딸은 가방을 준비하여 창문으로 몰래 내려와 결국 일본으로 향하는데 마당에서 이 광경을 어머니는 말없이 지켜봅니다. 겉으로는 아무 말 하지 않고 도망치듯 떠나는 딸을 바라보는 어머니 예계진의 걱정스러운 모습이 나옵니다. 손문과 경령은 일본의 어느 절에서 동지들 몇 명이 지켜보는 가운데 일본식으로 결혼식을 올리고 서명을 끝냅니다. 이 시각 경령의 결혼식을 막으려고 일본에 도착한 송가수는 이미 결혼식을 올린 손문을 향해서 경찰을 부르겠다고 사기꾼 잡아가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막대한 돈을 대주고 혁명을 지원한 대가가 이거냐고, 내 딸을 내 혁명에 투자한 것은 아니다. 손문과 경령에게 두 번 다시 만나지 않겠다고 절연을 선언합니다. 이것으로 혁명적 동지였던 손문과 송, 송가수의 관계는 막을 내립니다. 이번 화면은 브이아이피석에서 연극을 구경하고 있는 장개석과 또 다른 브이아이피석에서 송가수 부녀가 함께 연극을 보고 있습니다. 장개석과 미령은 눈인사를 건넵니다. 장개석은 측근들과 대화를 나누는데 송씨 세자매가 모두 유, 미국에 유학을 한 명문 가문이라고 말합니다. 측근 한 사람이 말하기를 미령이 약혼자가 있고 당신은 부인이 있는 유부남이라고 말하자 장개석은 문명사회니까 문명스러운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송가수 가문이 손문과 연결되어 있고 재력이 탄탄한 공상희가 있고 또 미령이 미국 유학을 한 재원이라는 사실 등이 앞으로 자신의 장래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희망으로 미령에게 접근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장개석이 음식을 보내니 예계진이 저 사람이 누구냐고 묻습니다. 공상희가 대답합니다. 손문의 젊은 부관으로 있고 성질이 괴팍하고 자기가 가장 잘났다고 의시되는 이기주의적인 사람이며 결혼을 한 유부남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미령은 형부 공상희의 말을 막으며 좋지 않은 표정을 짓습니다. 연극이 계속되는 와중에 장개석에게 급한 메모가 도착되고 그는 송가수와 가족들에게 다가가 손중산과 경령이 반도들에게 공격을 받아 위험하다고 말하면서 자기가 반드시 구해내겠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송가수는 별다른 표정을 짓지 않습니다. 손문과 경령은 공격을 받아 도망치게 되고 경령은 구사일생으로 사십여일 만에 살아남아 손문과 선상에서 조우하며 포옹을 합니다. 이 과정에 장개석이 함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후유증으로 경령은 삼 일 동안 깨어나지 못하고 깨어난 경령은 언니와 동생에게 자기가 유산을 했고 다시는 아이를 갖지 못한다는 말을 하고 세 자매는 안타까워합니다. 손문과 공상희, 장개석이 한자리에 모여서 이야기를 합니다. 공상희는 혁명을 하는데 자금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내놓겠다고 말합니다. 이 화면은 송씨 가문의 사위들이 함께 있는 장면으로 묘사됩니다. 이어지는 화면은 손문과 장개석이 황토군관학교 교정에서 교육생 군인들을 사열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공상희와 세 자매도 초청을 받아서 함께 했습니다. 마침 중국에서 새로 제조한 비행기를 가지고 시험비행을 하는데 장개석이 미령에게 한번 시험비행에 타보라고 권하지만 미령은 두렵고 알러지가 있어서 타고 싶지 않다고 말합니다.
경령이 자기가 하겠다고 하지만 손문은 만류합니다. 그러나 경령은 중국에서 만든 비행기를 못 믿는 것은 말이 안 된다고 하면서 시험비행에 오릅니다. 집에서 시험비행을 지켜보던 송가수는 몸이 불편해 보이고 일문천하 송가황조라는 말을 되뇌이면서 집안으로 들어가서 쓰러집니다. 병석에 눕게 되고 경령이 아버지를 찾아오지만 아무 말 못합니다. 불편한 몸으로 일어난 송가수는 하인이 가져다 준 수놓은 천을 손수 경령의 어깨에 걸쳐줍니다. 세 자매와 부인이 지켜보고 서 있고 송가수는 아무 말 없이 의자에 앉아 있지만 손문과의 결혼으로 절연을 했던 딸과의 화해를 의미합니다. 이 년 후 손문은 암이 걸려서 회의 도중에도 피를 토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참모들이 각 당파의 방향에 대해서 묻자 그는 각 당파가 서로 포용하고 특히 공산당도 포용해야 한다고 말하는 사이 시립해 있던 어, 군복을 입은 장개석의 굳은 모습과 경령의 모습이 화면에 비춰집니다. 병석에 누운 채로 기차를 타고 돌아오는 손문을 환영 나온 군중들은 손총리 만세라고 외치며 손문의 건강을 기원하고 환영하지만 도착한 손문은 혼잣말처럼 지금은 봉건사회가 아닌데 그런 표현은 적절치 않다고 말합니다. 그날의 슬픔을 표현하듯 함박눈은 계속해서 내리고 있습니다. 주치의는 더 이상 가망이 없다고 말하고 마지막으로 몇 가지를 병상결제하는데 황포 군관학교는 장개석이 계속 맡아서 처리하도록 합니다. 손문은 다른 사람이 읽은 유촉에서 혁명운동을 시작한 것이 사십여 년인데 아직도 완성을 못했으며 자유와 평등의 기초 아래서 모두 단합하여 혁명과업을 완수하도록 하자. 문서에 서명조차도 하기 어려울 정도로 힘든 상황에서 경령은 손문의 손을 잡아서 서명을 도와줍니다. 손문이 경령에게 마지막 유언을 합니다. 남겨진 것은 집 한 채와 가지고 있던 책뿐이라고 말하면서 미안하다고 합니다. 경령은 남겨진 것이 더 있다고 말합니다. 당신의 책 속에는 피가 있고 당신이 살던 집엔 당신과의 추억이 있다고 말합니다. 손문은 운명을 합니다. 경령은 손문의 얼굴을 부비면서 사랑하는 남편을 떠나보내는 슬픔을 표현합니다. 이어지는 화면은 장개석과 미령이 말을 타고 사냥을 하면서 두 사람의 데이트 장면이 화면에 등장하고 사냥 중에도 끊임없이 대화를 나눕니다. 다른 화면에서 애령과 경령이 장개석과 미령의 결혼 문제를 놓고 극명하게 자기 의견을 피력합니다. 애령은 장개석의 권력과 공상의 재력, 송가의 명성을 합하면 하나의 그룹이 될 것이라며 발전적 의미를 부여하지만 경령은 자본주의적 사상이라고 비판합니다. 장개석이 장모인 예계진과 애령 앞에서 사위 면접시험을 보는데 세 가지 조건을 제시합니다. 장개석은 대답합니다. 미령을 현재도 미래도 영원히 사랑할 것이라는 말과 함께 그동안 살아온 부인과는 현재 이혼 수속을 밟고 있고 종교 문제는 시간을 달라고 합니다. 미령의 엄마 예계진은 송가수가 읽던 성경책 한 권을 주면서 잘 읽어보며 답을 찾아보라고 말합니다. 북벌이 진행되고 공산당을 탄압하는 과정에서 장개석은 성경책을 읽는데 적을 사랑하라는 성경의 구절을 읽으면서 표정이 굳어집니다. 이 화면은 아마도 장개석의 앞으로의 여정을 짐작케 합니다. 장개석의 공산당 공격이 개시되어 국공 양측은 첨예하게 대립하고 경령은 손문의 포용과 단합을 이야기하며 공개적으로 장개석을 비판합니다. 한편 애령세자매는 격렬하게 토론을 하지만 서로 의견이 다르고 미령이 장개석과 결혼을 결정했다고 하자 경령은 심하게 반대를 합니다. 이로부터 송자매는 사상적으로 갈라서는 것을 암시해 줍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장개석과 미령의 결혼식 장면이 나오는데 신식 결혼식이었고 이어서 신랑 신부와 하객들이 서양식 춤을 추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특이한 것은 어, 장개석이 결혼식을 올리는 중에 동서였던 손문의 사진이 걸려있고 장개석 내외는 절을 합니다. 경령과 갈등이 있지만 자기의 권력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는 장개석은 손문의 명성이 필요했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화면은 소련에서 유학 중인 경령이 장개석과 미령의 결혼식 소식을 신문을 보고 알게 됩니다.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창가에 다가가서 밖을 물끄러미 바라다 봅니다. 밖에는 함박눈이 끝없이 내리고 있고 넓은 광장 레닌의 동상 밑에는 담요를 두르고 앉아있던 소년이 엄마를 부르며 찾아 헤매는 장면이 나옵니다. 동생이 결혼을 하는데 멀리서 가보지도 못하는 안타까운 마음과 손중산의 유지가 장개석에 의해 이어지지 못할 것이라는 걱정과 타국 땅에 서 있는 자신의 외로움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경령의 엄마인 예계진의 임종 직전이 화면에 나옵니다. 미령이 피아노를 치고 평상의 어머니가 노래를 불러보지만 힘이 붙여서 노래는 이어가지 못합니다. 경령과 미령이 함께 피아노를 치고 애령은 바이올린을 연주합니다. 흘러간 추억을 회상하려는 듯 엄마 예계진이 어린 세 딸을 데리고 피아노 앞에 앉아있는 모습이 나오고 송가수의 모습도 화면에 나오면서 잔잔한 음악이 흐릅니다. 중추절에 장개석과 세 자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있는데 공산당이 파업과 시위를 일삼는 데 대한 불평을 하는 공상희의 모습이 나오고 파업은 민주국가의 자유라고 말합니다. 결국 장개석과 격렬한 토론으로 이어지고 가족들은 두 사람의 대화를 불편해합니다. 팽팽한 이 의견 대립은 단순히 가족 간의 의견 대립을 넘어서 중국의 국민당과 공산당이 앞으로 처절한 싸움을 예고하는 것 같습니다. 이로부터 경령은 장개석의 반대편인 공산주의 진영에 가담을 하게 되고 장개석은 천구백이십칠 년 사월 십이일을 기점으로 공산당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이 시작됩니다. 경령에 대한 국민당의 테러가 수차례 계획되지만 애령과 미령의 경고와 반대에 부딪혀서 경령은 위해는 입지 않습니다. 애령은 장개석에게 다음과 같이 설득을 합니다. 경령을 죽여서 손중산 신화 같은 것을 다시 만들지 말라고. 이 얘기를 들은 장개석은 테러를 멈춥니다. 장개석이 관사를 나와 서안을 향해 자동차로 출발하는데 관사 앞에 있던 시위군중들 중 한 사람이 온몸에 기름을 끼얹고 장개석이 지나가는 길목에서 분신자살하는 장면이 나오고 장개석은 그대로 지나칩니다. 하루빨리 연안의 공산당을 섬멸하라는 독촉을 하기 위해 서안에 간 장개석은 장학량으로부터 뜻밖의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이것을 수습하기 위해 세 자매가 함께 모입니다. 경령은 미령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내전보다 항일전쟁이 중요하니까 주은래와 상의하여 국공이 합작을 하면 해결될 수 있을 것이다. 너무 걱정하지 말라며 안심을 시킵니다. 미령은 서안으로 날아가고 제이 차 국공합작이라는 결론을 내고 장개석이 풀려납니다. 비행기로 남경공항에 도착하지만 활주로가 칠흑같이 어두워 내리기가 곤란해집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기름도 떨어져 갑니다. 현장에 마중 나온 애령은 남경 시내에서 백여 대의 자동차를 한데 모아 불빛을 비추어 무사히 장개석이 타고 온 비행기가 내리도록 해줍니다. 서안 사건 해결을 한 미령은 이후부터 정치 무대의 역할을 많이 합니다. 그는 미국에서 연설을 하는데 일본을 축출하려면 국제사회와 미국 도와줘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국공합작 이후 세 자매가 아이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주고 전장의 위문 공연에 모처럼 세 자매가 등장하여 봉사를 합니다. 공상희도 위문품으로 병사들에게 모자를 나누어 줍니다. 국공이 합작을 하여 국민들에게 단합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한 일종의 이벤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공상희 내외가 먼저 떠나고 나머지 두 자매는 대화를 나눕니다. 그때 일본 비행기 폭격이 시작되고 혼비백산합니다. 이 화면은 그 당시 항일전쟁의 절박한 현실을 보여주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 화면은 송가수가 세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노는 모습과 장개석이 결혼식에서 춤을, 춤을 추는 장면이 나오고 자매가 함께 노래하는 회상의 장면이 나옵니다. 경령이 운명하기 직전에 동생 미령을 기다리는 모습과 미령이 언니 경령을 만나러 가지 않으면서도 조금은 고민을 하고 힘들어하는 장면을 끝으로 영화는 마무리를 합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개인적으로는 송씨 자매의 드라마틱한 인생사를 잘 표현한 영화로 느껴졌고, 역사적 사실을 모티브로 하되 영화만이 갖는 등장인물들의 디테일한 감정 표현, 격동기 현장의 세 자매의 성격 사상 등을 잘 묘사를 하였다고 생각이 됩니다.